우리 어머니께서 가신 지가 아마 사십칠 년쯤 헤아려지는 것 같습니다. 까마득한 옛날이죠. 에, 그러나 저는 그 전 아버지가 가신 다음에 어머니의 모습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에, 자식을 기르기 위해서 그 남겨진 오남매를 책임지시려고 에, 논에서 밭에서 혼자 애쓰시던 그 모습, 저야 방학 때 가면 한두 번 따라가는 것이었지만 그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. 근데 어머니는 지금 생각하면 매일 그 일을 하셨죠. 지금도 논에서 일하실 때 그 가는 종아리에 주렁주렁 매달렸던 거머리 때문에 제가 속상해했던, 어머니 저거 떼고 좀 하세요 했던 그 생각이 잊혀지질 않습니다. 그 어머님이 육십이 되면서 이제 반갑지 않은 질병의 소식을 듣게 되었고, 그 다음에 이제 병원에 드나드시고 집에서 간호하시 돌아가셨는데, 저는 그때도 멀리 떨어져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머니 자주 찾아뵙지 못했고요. 어, 그러나 어느 면에서 이 불효한 녀석은요, 옆에 가까이에서 어머니의 그 힘들어하는 모습을 안 보고 지낸 것에 대해서 좀 다행스럽다는 마음도 없잖아 있었어요. 끝내 어머니 마지막 가실 때까지 뵙지를 못했던 것, 가까이 모셨던 못한 것이 제 마음에 한처럼 남아있어요. 글쎄, 그 나라에서 뵈면은 그래, 종수야 괜찮아. 내가 다 알고 있었어. 그래도 난 너를 사랑해. 아마 그러실 것만 같습니다. 어, 그러나 사는 날 동안 계속 나이가 들수록 더 그 어머니가 보고 싶고 그 어머니의 모습이 떠오르고 어머니 마지막 가실 때 곁에 있지 못했던 것이 어, 좀 미어지는 아픔으로 가슴에 다가옵니다. 어, 요즘도 간혹 어머니 사진, 몇 되지 않은 어머니 사진을 보는데요. 글쎄요, 제 아이들도 그 어머니, 할머니 사진을 그렇게 봐줄지 모르겠어요. 제 아이들이 할머니의 기억조차 없을 만큼 먼저 가셨으니까요. 그렇지만 사는 날 동안 어머니의 모습을 품고 지내겠습니다. 어머니, 고맙습니다. 죄송합니다.